안녕하십니까. 제가 방금 이 콜라 멘토스 영상을 찍었는데요. 아, 똥밥이.
아무 맛이 없어.
실패를 한 것 같기도 하고 성공을 한 것 같기도 해요. 자, 그래서 두 번째 영상은 이 남은 콜라랑 그리고 라면이랑 먹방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한번 먹방 영상 제가 한번 예고 드렸죠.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먼저 저는 육개장을 일단 고를 거고요. 뭐 육개장이나 뭐 진라면이나 뭐 같아요. 뭐 좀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 잠깐 일시 정지하겠습니다. 조리하고 오겠습니다.
놀았다. 이어서 놀았다.
저는 일단 팔도 도시락을 먹고요. 그 친구는 이거 치즈볶이랑 치즈볶이를 한다고 합니다. 자, 먼저 일단 만들어 올게요.
한 개.
자, 제가 지금 했는데 하긴 했어요. 근데 지금 벌써 한 10분이 지나가지고 제 라면 불었어요.
아, TV
그래도 뭔가 군대에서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 자, 제가 사각형인데 제가 컵을 드디어 만들었어요. 이렇게 사각형 컵.
어떻게 먹냐, 이게 비벼서.
사각컵이에요. 자, 얘네들은 지금 이거 치즈 볶이 코코콕을 먹고 있는데요. 지금 되게 얘는 지금 옆에 있는 애는 지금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 제가 좀 많이 도와줬네요.
난 지금 썩고 있어.
얘는 좀 능숙해요. 자, 일단
나 목욕탕에서 먹어봤거든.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내 한 장 다 젖었다. <laughs> 내 한 장.
망했다.
내 한 장 하나도 안 젖었다.
근데 저거 뭔데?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제 자전거가 지금 위에 다 젖었어요. 잠깐만요. 자, 일단 안으로 모셔놨어요.
요건 버려.
자, 이제 마음 편하게 먹으면 돼요. 자, 라면 보여주시죠.
야, 고사리 비벼줘.
자, 한 입 드실래요? 네, 못 먹죠? 매용. 자, 한 입 더 먹어보겠습니다. 뭐 일반 뭔가 도시락 같은 느낌도 있어요. 사각형이라서.
도시락이니까.
팔도 도시락이니까 도시락 같은 느낌이 있어요. 네.
오! 맛있어요. 다 섞었다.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안 섞여졌습니다. 하지만 맛만 있으면 내가 섞어줄게.
가격이 상당히 낮아요.
내가 섞어줄게.
850원밖에 안 해요. 원래 제가 1,000원짜리를 먹으려고 했는데 진라면 그거를 먹으려고 했는데 제가 멘토스 산다고 돈을 다 썼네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돈을 많이 써가니까 구독 한번 해주셔야 돼요. 알았죠?
일단 이거 보셨으니까 이거 먹고 다시 연락드릴게요. 조금만 이거 먹고 제 소감 발표하고 아이스크림 집으로 가겠습니다.
아이스크림 집인.
저는 지금 다 먹어가는데요. 동생들은 아직도 못 먹었어요. 이만큼은 남았는데 저는 거의 다 먹었어요. 국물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그래 상당히 돈이 싸니까 양이 적네요. 맛있어요.
이거도 바꿔놨어?
나머지 라면은 역시 국물
우린 국물이 없어.
원샷 해볼게요.
진짜 실패.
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원 실패했어요.
네, 원샷 실패했어요. 뜨거워서. 아, 맛있다.
소스 맛있다. 소스 맛있어.
자, 한 입 드셔보세요. 자, 대신 저도 한 입 먹겠습니다. 자, 친구, 동생 걸 한번 뺏어 먹어보겠습니다.
뺏어. 맛있다.
제가 치즈를 좀 싫어해가지고 그런가? 되게 느끼해서 제가 제 입맛은 아닌 것 같아요.
느끼한 건 맛있는데 나.
아, 전 느끼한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냥 저 다 먹었으니까 깨끗하게 정리 좀 할게요. 자, 저는 국물을 버릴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저는 원샷 해버리니까요. 자, 나머지 이 정도는 제가 원샷 할 수 있어요. 안 보일 때 이게 흘러가지고 여기 담아서 원샷 해보겠습니다. 자, 얼마큼 있냐면 여기 새는데요?
뭐 샀으니까 먹어야지.
올려, 올려. 자, 이제 아이스크림 집으로 가겠습니다.
음!
아, 얘가 덜 먹었으니까 잠시 꺼놓고, 자, 아이스크림 집 가서 연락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다음 맛집 가기 전에 자, 멘토스를 꺼냈는데 원래 이게 초록 색깔이었거든요. 근데 색깔이 이렇게 됐어요. 원래 되게 신기해요. 다음 맛집 이제 가겠습니다. 뿅.